이십오 년 전 트레이더의 거물 리처드 데니스는 친구 빌과 트레이딩 능력은 타고나는 것인지 훈련을 통해 양성할 수 있는지를 두고 내기를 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전설적인 터틀 프로그램이 생겨난 이유입니다. 터틀의 방식이라는 이 책에서는 터틀 그룹이 사용했던 트레이딩 시스템이 눈부신 성공을 거둔 이유를 밝혔는데요. 터틀 멤버인 커티스 페이스가 최초로 공개한 책입니다. 커티스는 최고의 실적을 올린 사람인데요. 커티스는 평범한 사람 열세 명을 선발해서 이 주일 만에 훌륭한 트레이더로 키워내는 일이 어떻게 가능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커티스는 탁구 시합에서 실력자를 이겨냈는데요. 동료들과 함께한 탁구 시합에서 그 비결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동료 터틀 중에 한 명은 탁구에 탁월한 재능을 가졌습니다. 승자를 뽑는 토너먼트를 해보자는 제안에 모두들 이 등을 가리는 게임이 될 것이라고 말을 했죠. 최종 여덟 명 중에 일곱 명은 실력이며 기술이며 다 비슷비슷했습니다. 커티스는 탁월한 재능을 가진 한 사람을 이기기 위해 이번 토너먼트에서 경기 스타일을 좀 바꾸기로 했습니다. 평상시에는 기회가 왔을 때 결정구를 날려 상대를 꼼짝 못하게 하는 전략을 구사했었지만 이번에는 보다 안정적으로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는 탁구를 제일 잘 치는 동료가 회전 기술을 많이 구사하고 있고 커티스의 회전구 정도는 수월하게 받아넘길 수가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죠. 그래서 어설프게 공격적으로 나가기보다는 상대방의 공격을 잘 막아내는 방법을 쓰는 편이 승산이 있겠다 싶었죠. 이 전략은 그대로 적중했습니다. 커티스는 적극적인 수비에 들어갔고 상대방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상대방은 경기를 한시라도 빨리 끝내고 싶었던지 예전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나 커티스는 안정적으로 나가는 것밖에 길이 없었기 때문에 수비에 더 신경을 썼습니다. 커티스가 야금야금 점수를 딸수록 상대방은 더욱 힘들어해 보였습니다. 자신보다 실력이 처지는 상대에게 자꾸 점수를 내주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스스로에게 화가 나는 모양이었습니다. 한 점 한 점 착실히 점수를 따다가 드디어 동점 상황을 만들었고 결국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탁구의 일인자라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감이 결국 이 탁구 고수의 무릎을 꿇게 만든 것입니다. 두 사람 중에 이 탁구 시합에서 승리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이 경기 내용에 큰 영향을 미쳤던 거죠. 탁구의 일인자였던 터틀 멤버는 터틀 프로그램에서도 역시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는 트레이딩에서 저조한 성과를 냈을 때 그 이유를 제대로 분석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반면에 커티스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은 자존심 따위는 쓰레기통에 버린 채 터틀 프로그램에서 배운 규칙을 그대로 따르는 데만 몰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탐하다입니다. 지난 사월에 테슬라의 대규모 하락 동안 두려움을 샀던 이후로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되었죠. 유월 십육일 종가 이백육십 점 오사 달러입니다. 테슬라가 현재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으로 엄청나게 과매수되어 있다고 하는 투자자가 있습니다. Seekingalpha의 분석가 아시안 인베스터는 사월 이후에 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테슬라 주식에 대한 포지션을 청산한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는 테슬라의 매출 성장 잠재력이 현재 회사 가치에 완전히 반영되었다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Seekingalpha의 다른 분석가 제임스 포드는 테슬라 수퍼차저 이익이 수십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장기적으로 보유할 가치가 있는 주식이라고 말을 합니다. 파이퍼 샌들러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테슬라의 슈퍼차저가 이천이십삼 년까지 약 삼십억 달러, 삼십이 년까지 오십사억 달러에 가까운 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작년에 약 이천육백만 대 이브이가 거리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인프라를 다른 이브이에 개방함에 따라서 조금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에서 테슬라가 슈퍼차저에서 삼십 퍼센트의 총마진 또는 약 십 퍼센트의 수익성을 목표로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테슬라를 사야 할까요? 답은 yes입니다. 최근에 테슬라 주가는 기술 부분과 함께 크게 뛰어올랐지만 장기적으로는 보유할 가치가 있는 주식입니다. 테슬라는 약 이 주 후에 이 분기 배송 업데이트를 보고할 예정입니다. 컨센서스 추정치는 낙관적입니다. Seekingalpha의 분석가 제이알 리서치는 테슬라의 상승세는 끝나지 않은 것 같다고 말을 합니다. 그는 테슬라가 지금 중요한 시점에 있다고 말을 합니다. 테슬라의 평가가 이천이십일 년에 본 포모 수준보다 훨씬 낮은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더 많은 구매자가 돌아올 가능성이 여전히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아직은 테슬라를 판매하고 싶지 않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금요일 유럽의 또 다른 테슬라 공장을 짓기 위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한 달 만에 두 번째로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프랑스 관리들은 머스크가 유럽의 테슬라의 다음 기가팩토리를 건설하기 위해 프랑스를 선택하도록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마크롱은 금요일 아침 머스크와 함께 사진을 트윗했는데요. 마크롱은 함께 일하자, Choose France라고 적었습니다. 지난주에 재생에너지 주식이 폭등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오에스 에너지 엔터프라이즈는 지난 금요일 십구 점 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퓨어셀 에너지는 구 점 구 퍼센트, 블링크 차징은 팔 점 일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모든 주식은 지난 한 주에 최소 십삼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장기적으로 재생에너지 보조금과 EV 채택을 늘리기 위한 큰 노력이 있었습니다. 시장은 이러한 움직임으로 업계에 순풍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유월 십오일 목요일 에스케이그룹의 에스케이시그넷은 테슬라 기술과 호환되는 전기차 충전기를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폭스바겐, 현대차 등 완성차 업체가 뒷받침하는 복합 충전 시스템만 내세우면 고객을 놓칠 위험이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업체들이 테슬라의 충전 설계를 조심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니콜라와 같은 EV 주식은 며칠 동안 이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을까요? 테마티카 리서치의 크리스는 높은 금리가 여전히 이런 주식에 역풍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금리가 더 높아지면 차입비용이 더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것은 자동차 대출을 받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금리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시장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월 십오일 목요일 금리 인상이 일시 중단되었는데요. 작년 삼월 십육일 연준의 첫 금리 인상일에 에스앤피 오백은 사천삼백오십칠에 마감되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꾸준한 속도로 냉각되고 연준이 앞으로 금리를 몇 차례 더 인상할 것이라고 지적하더라도 시장을 낙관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역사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시장에서 두 자릿수 수익이 나오기 전에 금리 인상이 일시 중단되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지난 금요일 작년 시월 저점에서 이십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실질 소득은 오월에 연간 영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수치입니다. 바로 변곡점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질 소득은 명목소득에서 인플레이션이 조정된 소득을 말하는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후로 계속 감소해 왔는데요. 이 기간 동안 명목소득 증가율은 플러스였지만 인플레이션은 더 많이 상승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노동시장이 강세를 유지하고 인플레이션이 계속 감소하는 한 실질소득이 더욱 개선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현재 추세가 계속되어 내년 소득이 인플레이션을 앞지르면 연 이 퍼센트라는 연준의 목표치에 근접할 수 있게 됩니다. 최근 저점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하면 우리는 강세장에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강세 시장이라고 보기 어렵다고 분석하는 전문가가 있습니다. 앨런 슬론이라는 칼럼니스트가 지난 금요일 기고한 글인데요. 그 이유는 대부분의 상승은 엘리트 여덟 개 주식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여덟 개 주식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엔비디아, 알파벳, 구글, 테슬라, 메타입니다. 올해 지금까지 수익률 중 육십구 퍼센트 이상이 이 여덟 개 주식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월셔의 시장조사 전무이사인 필립은 강세장에 있다고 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엘리트 주식 여덟 개가 시월 저점에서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지만 여전히 작년 고점 일월에 설정된 사상 최고치보다 약 십 퍼센트가 낮다고 말을 합니다. 매사추세츠주 뉴튼에 있는 어드바이저 인베스트먼트 회장인 댄 위너도 강세장에 있다고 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현재 강세시장이 작년 일월 최고치보다 팔 점 구 퍼센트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에스앤피가 작년 일월 고점인 사천칠백구십육을 넘을 때까지 여전히 곰시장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소매 투자자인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예상되는 강세장이라면 추가 매수를 하고 약세장이라면 매도를 해야 할 텐데요. 현재 강세장이 있다는 말을 계속 들었다고 해서 지나치게 흥분하지 말라고 합니다. 조만간 약세장이 우리에게 닥쳤을 때 잘 대처해 나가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